일리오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
이것은 적군.
진짜 가까이 계시죠?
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앞으로 나아가시죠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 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
난 살았다.
이쪽으로 오실래요?
1라운드 패배.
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
거점이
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우리 좀 봐요.
어허, 참.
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좀 어때요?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? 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
왜 안 빠져? 쭉 빠졌어야지.
생지광의 따스함. 뭉치면 더 강하다. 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
화물이 경유지에
제가 가장 좋아하는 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대단하다니까요. 치유 필요하세요? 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. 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
아, 왜 나한테 와?
생명으로 생명을 보호해.
어딜.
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조심하세요. 우리 좀 저기에요. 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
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
여기 저기 있어. 우리 좀 봐. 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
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우리 좀 봐요. 진짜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뭉치면 더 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
안 되겠네요.
1라운드 종료.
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
응? 아이고 참.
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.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
冻住，不许 走。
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피할 곳을 찾으세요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나무가 사라졌어요.
남은 시간 30초.
제가 있어요, 박사님.
패배. 하바나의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
일이 잘 풀리면 놈들은 영문도 모르고 당할 거야.
그렇습니다. 우리 좀 봐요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좀 뛰어볼까요? 경치는 어때요? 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.
아, 위도우 진짜.
좋았어요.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어서 타세요.
모두의 길을 밝혀줘!
이거면 될 거예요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앞으로 나아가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
아, 위도우한테 그만 죽어.
여기 한 놈 있어. 최후를 맞이하십시오.
피할 곳을 찾으세요. 나무가 사라졌어요.
아,
이성진 고정.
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
적을 발견했어요.
위로 가볼까요?
여기 한 놈 있어요.
저와 함께 타오르시죠.
에헤이.
적을 발견했어요.
높은 곳에 있는 친구들은 역시 도움이 된다. 어서 타세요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가까이 뜨거운 분위기가 느껴진 화물을 밀고 있어요.
어우, 아파.
연기 나는 거 보여? 제가 구해드릴게요. 고지대에선 훨씬 많은 게 가능하죠. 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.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위로 가볼까요?
적 발견.
엥?
여님.
바람이 우릴 불러요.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생체광의 따스.
최후를 맞이하십시오.
나무가 쓰러졌어요. 조심하세요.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
N'échappe à mon regard.
적을 발견했어요.
1라운드 종료.
생체광의 따스함을.
아이.
우리 좀 봐요.
경유지에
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.
Personne n'échappe à mon
여우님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생명을
아니, 자탄 흘렸다가. 아하.
태워드릴까요? 제 단상이 여기 있어요.
아.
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.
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.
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발견.
<laughs>
좀 나아지셨나요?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저쪽이에요. 제 생명을 생명을 보호해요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눈부신 생체광처럼 제 나무가 사라졌어요. 피하세요.
남은 시간
오우.
Blown by the silence.
이것 너머에서 무엇이 우릴
대단하다니까요? 제가 구해드릴게요.
여우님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와우.
남은 시간. 승리.